반갑습니다. 칠칠입니다. 아, 요새 장마가 꽤 오래 이렇게 지속이 되네요. 우리 이제 삶의 형태 중에서 그 주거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잖아요, 집이. 근데, 어, 이게 주택인데, 집인데 건축법 적용을 받지 않아요. 예, 무슨 말이냐면은 이 건축물이라는 거는 기둥하고 또는 벽 있어야 되고 그 위에 지붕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그게 건축물이라고 인정을 하는데 반드시 땅에 딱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 땅에 아주 이렇게 고정이 돼서 정착돼 있다 그러죠. 땅에 정착돼 있으면서 기둥하고 지붕 또는 벽하고 지붕, 이게 건축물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는 이 지금 내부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하죠. 무슨 저택 같은데 이거는 건축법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예. 왜? 보세요. 이게 그냥 집이 아니라 바깥에 바퀴가 달려 있어요. 요새 뭐 캠핑카라고 하는 거, 예, 이런 겁니다. 물론 이제 캠핑용으로 저렇게 자동차 해가지고 작은 사이즈부터, 예, 아주 럭셔리하게 큰 사이즈까지 있는데, 아, 정말 저도 진짜 버스 캠핑카 하나 가지고 떠돌아다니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게 잘, 어, 실천으로 되려면 좀 힘들어요. <laughs> 저 작은 거는 자전거에 저렇게 해놓은 것도 있어요. 자전거. 중국 사람이 했나 본데, 예, 너무 재밌죠. 그래서 좀 큰 거부터 해서 엄청 큰 거, 또 분리형으로 된 거는 뭡니까? 트레일러 끌고 다닐 수 있게 트레일러식으로 된 것도 있고 많아요. 요즘에, 에, 모듈 하우스, 에, 모듈 방식의, 에, 그런 주택하고도 일맥상통하죠. 이런 식으로 공장에서 어떤 하나의 유니트, 박스 형태로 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에, 주택의 형태, 그러니까 음식도 해먹고 잠도 자고 또 화장실도 있고 뭐 앉아서 업무도 볼 수 있고 이러한 요소들을 다 집어넣어서 만들면은 그걸 대량으로 공장에서 만들면 그게 모듈하우스가 되겠죠. 예. 근데 거기에 바퀴가 달려가지고 이제 굴러다니고, 예? 견인도 할 수 있고 또 트럭 차량에다 하면은 바로 그냥, 예? 스스로 운전해서 다닐 수가 있어요. 물론, 에, 저런 것도 이제 도로교통법 뭐 이런 거에 다 이제 저촉이 됐는데, 예, 최근 들어서 저 캠핑카 그 차량을 개조해서 등록하고 하는 게 많이 완화가 돼서, 예, 또 활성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서로 이제 이렇게 막, 예, 예, 비대면 그런 구도로 나가니까 그냥 단독적으로 가족 중심으로, 예, 또는 뭐, 예, 부부끼리 해서 저런 캠핑 장비가, 캠핑 차량 이런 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건축물 아닌 저런 캠핑카도 있지만 또 보트 있죠. 보트, 요트. 요트 위에다가 저렇게 집 형태를 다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뭐 바다를, 강을 유랑하면서 사는 분도 있고, 아니면 아예 에, 그 물가에, 바닷가에, 강가에 정착을 해서 사는 그 보트하우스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종류는 에, 주택으로서 뭐 손색이 없지만은 건축물이 아니다. 땅에 정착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건축물이 아니고, 그러니까 건축법 적용을 받질 않아요. 근데 자, 이제 우리가 삶을 살면서 일반 주택하고 달리, 일반 주택은 동네에 뭐 보수센터도 있고, 뭐, 예? 설비하시는 분, 전기하는 분, 뭐 목수하시는 분, 벽돌 쌓는 분, 뭐 다 있잖아요. 그래서 뭐가 고장나든지 망가지면은 그분들이 와서 수리도 해주고 그러는데, 저렇게 이제 캠핑카 같은 경우는 이런 자연 또는 뭐 오지로 이렇게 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면은 그걸 다 좀 스스로 고칠 수도 있고, 기계적으로 그냥 물리적인 어떤 이런 센스가 좀 있는 분들이 하기가 알맞아요. 그래서 전혀 그쪽으로 또 좀 감각이 없다 이런 분들은 어디 갔는데 간단한 고장인데, 그쵸? 간단한 무슨 트러블이 생겼는데 그거를 파악도 못하고 찾지도 못하고 어떤 대처를 못하면은 정말 그 즐겁게 살려고 했던 게 지옥처럼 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저런 걸 하시려는 분들은 이런 물리적인, 기계적이고 전기적인 센스가 좀 발달한 분들이 하면 좋아요. 근데 또 저렇게 맨날 놀러 다닐 수만은 없잖아요. 사람이 살려면은 어떤 생활비, 돈이 필요한데 저렇게 맨날 놀러 다닐 수만은 없을 것 같아요. 캠핑카를 가지고 어, 전국을 다니고 세계를 누비면서 살 수 있으려면은 거기에 맞는 또 수입이 있어야 되는데, 그쵸? 직업적으로 요즘에는 뭐 재택근무도 많이 하듯이 온라인 가능한 그런 직업들, 뭐 여행가라든지 사진작가, 뭐 또 이 글 쓰는 소설가라든지 뭐 또 디자이너, 이렇게 하여튼 뭐 프로그래머 이런 분들 꼭 뭐 회사에 나가서 안 하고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분들이 저런, 어, 캠핑카를 타고 다니면서, 그쵸, 주거지를 옮겨 다니면서 주거 지역을 그렇게 해서 일을 하고 또 돈벌이도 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삶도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니다 보면 혼자 다니면 너무, 아, 좀 심심하잖아요. 외롭고 또 무슨 문제가 생겨났을 때 도울 수도 없고. 그래서 부부가 같이 다니려면 또 부부도 서로 잘 좀, 그러니까 사이가 좋아야 돼요. 맨날 싸우는 <laughs> 부부들은 저렇게 한 저런 캠핑카를 타고 다니기가 굉장히 좀 어렵죠. 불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도 뭐 부인은 이 소설가예요. 글 쓰고 사진도 찍고, 그러면 남편은 뭐예요? 운전도 잘하고 또 뭐 고장나면 고치기도 하고, 이렇게 서로 보완적인 역할이 되면서, 어, 다닐 수 있으면 좋아요. 근데 태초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들었을 때, 자, 아담을 먼저 만들었어요. 근데 아담이 이렇게 지금 자빠져 자고 있는 걸 보고 있으니까, 아, 제가 좀 뭔가 모자라 보여요. 예, 모자라. 그래서, 어, 하나님이 아담의 갈비뼈를 빼가지고 그걸로 또 여자를 만들었어요. 여자를 만든 이유가 뭐겠어요? 아담이 부족하니 아담을, 어, 도울 배필, 배필을 만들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자, 도와주는 사람이 똑똑하고 능력이 있겠어요? 도움받는 사람이 능력이 있고 똑똑하겠어요? 당연히 도와주는 입장이 능력도 있고 똑똑한 겁니다. 다만 여자가 육체적인 이렇게 힘이 남자보다는 약하죠. 그렇더라도 어, 애초에 만들 때 남자를 좀 서포트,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이런 능력을 <laughs> 타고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음, 아내 얘기, 와이프 얘기 잘 그냥 복종을 하세요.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덕담이려니 하고 감사히 그걸 다 잘 들으세요. 반항하고 <laughs> 그러지 마세요. 그래서 사이좋게 해가지고 어, 캠핑카 멋진 거 하나 준비해가지고 어, 여행을 떠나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은퇴하시고 이런 분들은 그래도 어떤 이제 또 고정 수익이 있는 분들은 좋잖아요. 뭐 상가에서 월세 수익이 나온다든지, 요새 이제 이자 소득은 없어요. <laughs> 이자 소득은 없고 그런 분들은 어떤 고정적인 수익, 뭐 인세가 나온다든지 저작권료가 나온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는 그냥 최소한의 그 비용을 가지고 멋진 캠핑카 하나 사가지고 뭐 독일도 갔다가, 예? 미국도 갔다가 호주도 갔다가 막 이렇게 해서 세계 여행을 하면서 사는 것도 굉장히 멋지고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한 희망과 꿈을 가지시고 또 앞으로 뭐 전원에든지 어디 당장 내 집을 한번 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자, 어떤, 어, 설계할 때 이런 캠핑카 있죠. 요 내부를 잘 관찰해 보시고 연구하면은 굉장히 설계가 잘 돼 있어요. 왜? 이 작은 공간 안에 모든 걸 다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잠자리부터 식사, 주방, 화장실, 그 다음에 뭐 업무 공간까지 그런 걸 다 이렇게 집어넣고 수납 공간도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 캠핑카 설계가 굉장히 이렇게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집을 하나 이렇게 디자인하고 지어보고 싶다 할 때는, 물론 평수가 넓고 이렇게 넉넉한 면적에서 하는 분들은 뭐 좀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요새 콤팩트하게 작은 집을 설계할 때는 저러한 캠핑카, 모빌홈을 이렇게 좀 참고하셔가지고 설계에 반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주 쓸모있게 설계 잘 돼 있고, 또 특징적인 게 뭡니까? 예, transformer furniture, 변신이 가능한 그 가구들이 발달해 있어요. 보통 때는 이렇게 식탁 테이블로 쓰다가 또 쭉 내려가지고 판이 돼가지고 뭐 침대로 바뀌고, 그쵸? 소파였다가 또 쭉 피면 잠자리 침대가 되고, 뭐 이런, 에, 설계 같은 것도 재밌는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오늘은 이 캠핑카 또는, 에, 보트하우스 이런 것들은 건축법 적용을 받지 않는다, 이런 얘기와 함께, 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